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한천면입니다. 음, 한천면 입구에 보면 금전 저수지라고 아주 큰 저수지가 있거든요. 그쪽에 있는 아주 전망 좋은 마을입니다. 어, 화순읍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 보시면 되고요. 음, 면적은 천구십육 제곱, 구면적으로는 삼백삼십이 평이에요. 상당히 면적이 좀 넓죠. 지금 아, 여기 있는 집 이 정원, 여기 말고 집 옆에 또 텃밭이 상당히 좀 넓습니다. 한 필지로 되어 있고 계, 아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주택이 있고요. 그다음 창고 있고, 그러니까 텃밭 가꾸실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그런 물건 같습니다. 여기 원래 한 필지가 아니고 여러 필지였는데 이렇게 다 합병을 했는 구조더라고요. 여기가 또 이렇게 텃밭이, 넓은 텃밭이 있어요. 여기 옛날에 집이 있었는데 집을 다 철거하고, 아, 그리고 여기를 밭으로 만드셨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집 바로 옆에 텃밭 있는 거 찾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농사를 엄청 많이 지으시죠. 어, 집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이 길이 이제 텃밭으로 농사하러 가는 길이죠. 창고가 있으니까 여러 관리할 거, 어, 농기 같은 것들 아주 넣기가 좋다고 하십니다. 그리고 잔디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죠. 차량이 들어올 수 있고 앞에 있는, 어, 오른쪽 앞에 있는 것이 주차장입니다. 방향은 남향이고요. 검, 건평은 팔십 점 육 제곱, 구면적으로 이십칠 점 팔 평, 구십육 년도에 벽돌 구조로 승인된 주택입니다. 여기 전실이고요. 이제 중문이 나오고, 예, 거실입니다. 아, 수리 없이 입주 가능한 그 정도 수준의 주택입니다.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시는 집이에요. 여기가 안방입니다. 안방도 보시면은 뭐 도배장판 필요 없이 수리 없이 입주 가능할 정도의, 아, 상태입니다. 방 면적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. 그 옆에는, 어, 공용 욕실, 욕실은 한 개입니다. 이렇게 넓게 아주 뭐 짤순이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.
그리고 주방. 주방도 보시면은 상하부장에 있는 싱크대가 있고 식탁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, 여기, 여기를 텄대요. 방이었는데 터서 싱크대를 넣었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방은 총 세 칸, 아, 두 칸, 방은 두 칸, 그리고 거실, 여기 방 이 번입니다. 방은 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정원을, 잔디가 있는 정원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. 텃밭 있는 깨끗한 집 찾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한 필지로 딱 되어 있고 차가 들어올 수 있는, 여기가 주차장이고요. 차가 들어올 수 있고, 뭐 관리가 이 정도면은 아주 상당히 양호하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남향 배치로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한 시골집입니다. 그리고 광주랑 접근성도 상당히 뛰어나고 근처에는 금전저수지도 있는 산책로 아주 좋습니다. 그런 곳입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